안녕하세요. BMT입니다. 자, 오늘은 Rainbow wallet에 대해서 airdrop이 확정된 파밍 방법을 안내를 드릴 겁니다. 간단하게 보고 가시면요. 일단 내년에 대불장을 위해서 저는 이곳저곳 씨앗 뿌리기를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이미 23년 올해부터 제가 airdrop 작업을 영상을 많이 드리고 있죠. 그런데 장이 요즘에 좀 좋아지니까 이 프로젝트들이 하나둘씩 airdrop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와 관련돼서 수익을 조금씩 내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열심히 따라오신 분들이라면 조금 조금씩 수익을 계속 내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부지런하고 꾸준한 유저가 돈을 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이번에 소개를 드릴 Rainbow wallet도 결국에 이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총 2천만 달러 이상의 투자를 받은 웹3 지갑입니다. 여기 내용을 보시면요. 투자금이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죠. 근데 요즘에 이제 텔레그램이나 트위터에 돌아다니는 글들을 보면 2천만 달러가 훨씬 넘는 금액으로 안내를 알려져 있는데, 일단 여기에 적혀 있는 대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자면 최소 2천만 달러 이상을 받았습니다. 굉장히 높은 금액을 받은 건데 여기에 토큰 발행이 확정되었고요. 그와 더불어서 포인트 제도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제리온처럼 제가 이전에 관련돼서 안내를 드린 적이 있었죠. 그런 프로젝트로 일단 메타마스크를 import하게 되고요. 그 지갑 안에서 이제 swap하거나 브릿지를 하게 되면 포인트를 받게 됩니다. 그 포인트를 받게 되는 날짜는 매주 화요일 날 들어오게 된다고 얘기가 되어 있고요. 제가 이제 메인 지갑, 그러니까 메타마스크 지갑을 해당 프로젝트에 import하는 게 과연 안전한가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항상 있습니다. 뭐 제리온이라든지 이런 웹3 지갑을 메인 지갑, 메타마스크와 연결하는 거는 위험하지 않냐 하시는데, 일단 그게 걱정돼서 새로운 지갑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것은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제가 소개를 드린 뭐 제리온이라든지 이번 영상의 Rainbow 지갑 같은 프로젝트들은 이미 오랫동안 사용되어 왔고요. 그리고 또 검증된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지갑을 연결한다고 해가지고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 해가지고 제가 뭐 아무 프로젝트에나 메타마스크를 연동하라는 내용이 절대 아니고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는 그런 프로젝트만 연결하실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메타마스크를 연결하는 이유는요. 사용 기록이 좀 많이 남아있거나 자금이 많이 있는 지갑이랑 연결을 하게 되면요. 그 연결한 거에 대해서 초기에 높은 포인트를 지급받고 시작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안내를 드리는 거고요. 만약에 새로운 지갑을 만들게 되면 우리가 이 해당 Rainbow 지갑만을 사용하기 위해서 지갑을 새로 만들어 사용하게 되면 좀 번거롭죠. 왜냐하면 지갑을 그때마다 또 따로 연결을 해야 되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릴 때 괜찮은 프로젝트들은 일부러 메타마스크와 importing해서 사용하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우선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돌아와 보시면 이렇게 뜰 텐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일단 크롬 계정에다 설치하는 것, 그리고 모바일 앱으로 설치하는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초로 가입할 땐 PC로 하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크롬으로 하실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크롬에서 자, 이 버튼 눌러보시면요. 지갑 설치하는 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크롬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크롬에 추가가 있죠. 자, 추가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화면에 뜰 텐데 지갑을 새로 만들 거냐 아니면 기존에 있는 지갑을 넣을 거냐 라고 있죠. 여러분들이 걱정된다, 아, 나는 도저히 메타마스크를 못 넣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지갑 새로 만드시고요. 저처럼 그냥 메타마스크 연결해서 초기 포인트를 받고 시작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 위에 있는 버튼 눌러보시면요. 자, 여기 시드 문구 넣는 칸이 있죠. private key가 있고요. 자, 복구 구문을 넣을 것이냐 아니면 private key를 넣을 것이냐 있는데 private key를 선택해 주시고요. private key wallet 주소를 넣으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메타마스크 들어가 보시면요. 모바일, PC에서 설정 여기 들어가 보시면요. 보안 및 프라이버시가 있는데 여기 보안 비밀 복구 구문이라고 있죠. 이게 이제 여기 상단에 복구 구문을 넣는 칸이고요. import wallet에서 하단에 이제 private key 같은 경우에는요. PC에서는 확인이 안 되는 것 같고 모바일에서만 확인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복구 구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 해당 지갑에 연결된 지갑들을 모두 불러오는 거고요. 하단에 있는 private key 같은 경우에는 불러오고 싶은 지갑만 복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바일 같은 경우로 여러분들이 설정 들어가 보시면 모바일에서 개인키가 있습니다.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 탭에 보시면 개인키 표시가 있는데 이 개인키를 가지고 넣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PC에서 그냥 복구 구문으로 그 연결된 지갑을 모두 가져올 것인지 아니면 모바일로 private key 계정 가져오기로 해당 지갑만 가져올 것인지 선택해서 지갑을 불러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드 구문을 넣었고요. 그리고 비밀번호 패스워드 설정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한번 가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뜨고 있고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만약에 referral code를 입력하게 되면 추가로 포인트 받을 수 있으니까 영상 설명란에 있는 것 넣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이 완료가 되면 Rainbow 지갑 들어가 보시면요. 이렇게 지갑이 이렇게 연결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요. 여기 airdrop 탭이 있죠. 들어가 보시면 여러분들의 포인트가 보일 거고요. 그 포인트를 가지고 나중에 토큰으로 airdrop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거 당연하겠죠. 포인트를 늘릴 수 있는 방법, 그리고 포인트 반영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니까 넉넉하게 시간을 두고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요. 포인트 받는 방법은 늘릴 수 있는 방법, 보시면 여기 상단에 swap이라고 있죠. swap 버튼 눌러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토큰 있죠. 그 토큰을 선택해서 다른 토큰 하단에 눌러보시면요. 체인이 있습니다. 내가 같은 베이스 체인, 그러니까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으로 swap을 할 것이냐 아니면 다른 체인으로 브릿지를 할 것이냐 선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웬만하면 swap과 브릿지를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그 금액을 100달러씩, 1000달러씩 여러분들이 옮기는 과정에 있어서 포인트를 적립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당연히 큰 금액으로 많이 사용해야 포인트를 더 많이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점 기억해 주시고 해당 포인트 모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바일도 동일합니다.
이렇게 해서 Rainbow wallet 포인트 파밍작 airdrop 안내를 드렸고요. 일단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부지런하고 꾸준한 유저가 돈을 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도 정말 많은 씨앗을 뿌리고 있고요. 그와 동시에 수확할 수 있는 시기도 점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물론 수확하고 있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꾸준히 하시다 보면 분명 수익이 날 겁니다. 그래서 저와 같이 Rainbow wallet도 같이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BMT였습니다.